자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는 똥배관입니다. 폐수, 폐수 누수인데 여기를 중간에를 이제, 어, 커서로 자르고 두 부분으로 나눴어요. 예, 그 전에 이제 저기 돔, 예, 그거 철, 그거 저 빼주는 사람 불러가지고 그걸 빼줬고, 이제 디알에프로 이렇게 보수를 해줬습니다. 근데 여기는 육 층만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오 층도 문제가 있어요. 오 층이 유독 더 많이 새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라도 이제 보수를 하게 되면 오 층 같은 경우는 벽을 털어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줬고, 그리고 이제 나중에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까지 해줬습니다. 예. 자, 지금 현재 저런 식으로 해놨어요. 지금 그 보수를 일부는 마쳤고 내려가갖고 뭐 또 갖고 와야 될 게 있어서 저런 식으로 이제 꽂았습니다. 이제 보수용 디알로 조여주기만 하면 돼요. 자, 일단은 디알이라는 제품을 써서 이렇게 보수를 했습니다. 예, 그나마도.